너무 편하게 사냥 중이라고요? 꿀자리 찾았습니다. 사람들이 나는 저쪽에 몰릴 걸 나는 바로 맵을 보고 캐치했지. 아, 이거 이러 오케이. 여기서 사냥하면 무조건 안 걸린다. 바로 캐치했잖아 저는. 걸리기 전에 진짜 꿀 빨아야 돼 제발. 메로빙거 창 나왔다고 진짜로? 야, 나랑 같은 판단을 한 사람이야 저 사람은. 난 눈물 떨어지는 거 보고 바로 캐치했잖아. 이거 이제 잠깐만, 이거 드랍률 미쳤다. 이거는 100% 월던 3시간 동안 꼬라박는데 드랍률이 존나 미쳤을 거다. 그럼 영웅이 저렇게 떨어진다? 이거는 영웅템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 지금 몇 개야? 10개 나왔다. 얼른 11개. 야, 여기 무조건 가야 돼 형들. 와, 이거 랭킹 유지 무조건 해야 된다. 야, 이제 월던이 미래야. 아, 왜 궁사만 있는 거야 여기. 개빡치는 궁사 진짜. 씨. 궁사 뭐 주는데 씨. 궁사 이거 지팡이 주지 않았어 아까? 아니 궁사 잡으면, 아니 존나 웃긴 게 궁사를 잡으면은 이걸 줄 게 아니고 활을 줘야지. 왜 궁사가 지팡이를 주냐 이 대가리 터진 <laughs> 시스템아. 13개, 14개, 15개 미쳤네. 나도 떨어져. 나도 한번 줘. 근데 왜 나는 안 주는 거야 도대체. 19개. 눈물 이러다 분당 한 개씩 나옵니다. 하나 더 나오면은 레전드 찍나요? <laughs> 20개 미쳤네 이 게임. 야, 이거 기회 딱이다. 와, 분당 한 개씩 나와 눈물이. 와, 23개 미쳤다. 분당 이러다가 1.5개 간다. 모른다 이거. 와, 이거 셀 필요가 없다 형들. 그냥 여기가 기회의 땅이에요 그냥. 미쳤다 미쳤어 그냥. 무조건이야 여기 그냥. 레벨업 무조건 그냥 무조건 레벨업 해야 돼. 잘 나오면 뭐해. 엄지한테는 하나도 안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존나 빡치네. 나는 왜 안 주는 거냐고. 어? 나도 하나만 줘. 가는데 템은 언제 먹냐고요? 이제 나올 차례. 나는 근데 큰 거 먹을 거임. 나는 지독하게 영웅템 먹을 거야. 진짜로. 템을 먹어야 승자지. 약해서 그렇다고 세면 빨리 잡고 먹잔스. 그것도 맞긴 한데 뭐라고 꽝상자 까는 거라고. 모릅니다 이거 진짜. 뭐라고 왜 황상 나만 모르냐고. 이게 12시까지이기 때문에 아직 기회가 많습니다. 아직 시간적 기회가 상당히 많아. 타섭에서 나왔다는 거는 우리 섭도 가능성이 있는데 그 가능성이 나한테만 한번 얻어걸리면 돼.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 떨어지는 게 존나 떨어지니까 존나 기대되네. 와, 이게 뭐 몇 개가 떨어지는 거야? 아, 근데 좀만 더 세지고 싶다. 그 3차 전지기면 이거 그냥 쓸고 다닐 거 아니에요 형들. 범위기로 팍팍팍 때릴 거 아니야. 그렇지! 깎게 감사합니다. 미쳤다. 역시 인생 약점.
인생 역전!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기회의 땅, 새로운 기회의 땅. 언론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잠깐만, 여기는 사실상 하루에 3시간밖에 사냥이 안 돼. 그걸로 봤을 때 오케이, 이거는 드랍률이 존나 높은 거다. 바로 파악한 다음에 바로 저는 지독하게 58구역으로 뛰어왔습니다. <laughs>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영웅템 무조건 먹는다고. 가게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드실 거예요. 꼬마! 나이트크로우 끝까지 갑니다. 무조건 형들 이건 58구역에서 사냥을 해야 됩니다. 이거 레벨, 이거 서버에서 랭킹 151등 무조건 찍으세요. 그냥 레벨업해 형들. 새로운 기회의 땅이야. 우리 나크 처음에 나왔을 때 그 기회의 땅이 격전지였다면은 후반부의 기회의 땅은 이 월드 던전입니다 여러분들. 예? spec up 하세요. 와, 쩔었어! 뭐라고 152가 쉽냐고. 그건 맞는데 그 열심히 해야죠 뭐. 어떻게 해.